안녕하세요, Alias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재 시즌투 엔드게임인 악몽 백단이나 두리엘, 릴리스 등을 다 소화할 수 있고 지옥물결 같은 필드 사냥까지 빠르게 할 수 있는 빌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할 사실은 현재 이 티볼트의 의지 바지에 버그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최대 자원이 연계 점수에 최대 점수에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모자 등에 붙은 최대 자원은 상관이 없으며 오직 이 티볼트의 바지에 붙은 최대 자원만 연계 점수의 최대치를 올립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각종 핵심 스킬은 연계 점수가 높게 쌓이면 쌓일수록 데미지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데 이게 무려 이십이까지 쌓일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보이는 것은 삼이 최대이지만 실제 데미지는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정도로 엄청나게 높게 들어갑니다. 이 버그를 사용했을 때 가장 효율이 좋은 것은 연발 사격입니다. 연발 사격의 경우 연계 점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화살의 개수가 늘어나는데 그 각각의 화살이 데미지까지 늘어나게 되어 데미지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이 데미지가 어느 정도냐면 피브이피에서의 유저는 물론이고 릴리스, 월드보스, 두리엘마저 모두 한방에 죽일 정도입니다. 다만 이 영상에서는 버그 패치 후를 고려하여 패치가 되더라도 큰 영향이 없도록 회전 칼날을 중심으로 만들어졌으며 버그만을 이용하기 위한 특수한 빌드는 여건이 되면 영상을 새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십이 넘어가는 연계 점수 수치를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아이템이 있는데 바로 규탄입니다. 규탄의 유니크 설명을 보면 연계 점수 삼 점을 생성한다고 나와 있는데 사실 이게 삼 점이 아니고 최대치 생성입니다. 원래 일반적인 상황으로 보면 삼 점이 최대치이기 때문에 이 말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최대치가 이십이 넘어간 상황에서도 한 번에 최대 수치가 생성됩니다. 또한 이 규탄의 유니크 옵션은 행운의 적중이 아니라 삼십 퍼센트 고정이기 때문에 세네 번 때리다 보면 거의 확정적으로 최대치가 생성됩니다. 이렇게 엄청난 데미지가 나오는 버그가 있는데 게임 디렉터인 조 셸리는 즐기고 있다니 다행이네요. 너프할 계획은 없습니다. 라고 생각 없는 말을 했습니다. 지금 사실 시즌투는 소서의 구상붕괴를 비롯하여 밸런스가 전혀 맞지 않고 있습니다. 도적은 사실상 이 티볼트의 바지 버그라도 있지 않으면 소서의 사냥 속도에 비비지도 못합니다. 아마 지금 개발진들도 시즌투의 엄청난 밸런스 붕괴를 깨닫고 도적도 뭐 하나라도 남겨주자 해서 당장은 너프를 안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현재 이 버그 때문에 피브이피 생태계가 망가지고 있어서 패치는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것만 가지고는 백 단을 쉽게 깰 수는 없지만 지금부터 설명드릴 아이템 세팅과 스킬 트리를 참고하시면 충분히 고단에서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전문화는 당연하게도 연계 점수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번 패치로 저항 수치가 상당히 중요해졌는데 저항 수치가 음수일 경우 추가 데미지를 받게 되며 최대치인 칠십에 가깝게 찍지 않으면 고단에서 버틸 수 없을 정도로 데미지가 많이 들어옵니다. 다만 이 암흑 저항은 좀 덜 중요한데 암흑 데미지를 주는 적이 그렇게 많지 않고 번개나 화염, 냉기처럼 한 번에 큰 데미지를 주는 경우도 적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엔 죽음의 구름이나 흐르는 그늘 등이 나오면 인장을 바로 분해해버리는데 일부러 그런 던전을 돌지 않는 이상 암흑 데미지를 찾아보기가 쉽진 않습니다. 이 세팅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백단을 혼자서 캐리한다고 해도 데미지는 전혀 부족하지 않으며 피해 감소에 집중해야 합니다. 따라서 장비와 스킬 트리는 최대한 피해를 적게 받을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Need more time. Need time to do that.
그럼 장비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투구는 당연히 할리퀸 관모, 일명 샤코가 가장 좋습니다. 엄청난 생명력과 피해 감소, 모든 기술 등급 사를 제공함으로써 얻는 엄청난 데미지를 그 어떤 투구도 따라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는 uber unique로서 그냥 지나가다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이름 없는 자의 머리쓰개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 투구에서 눈여겨봐야 할 점은 바로 행운의 적중 확률입니다. 제가 주입을 아예 안 쓰고 물리 데미지 몰빵을 한 후에 사냥을 해본 것과 독 세팅을 하고 주입으로 사냥을 해본 것을 비교해보니 지옥 물결 등 필드나 중저단에서는 물리도적이 빠르지만 고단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보스의 피가 많으면 많을수록 독도적이 압도적으로 빠릅니다. 따라서 독주입을 사용하는 것으로 가닥을 잡는다면 행운의 적중 확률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이 터져나가는 맹독의 위상 때문인데요. 이 맹독 웅덩이가 얼마나 잘 터지느냐에 따라 사냥 속도가 달라집니다. 물론 이 투구의 조건이 군중 제어를 받는 적이기 때문에 보스전에서는 이 효과를 받지 못하지만 일반 정예몹들 사냥 시 매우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투구를 구하실 때는 일 순위로 주입 기술이 삼 달린 것을 사용해 주시고 그 다음 유니크 옵션과 근거리 피감을 고려하시면 됩니다. 이 셋만 높다면 재감과 군중 제어 지속시간은 사실상 별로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 유니크 투구를 아직 못 구하셨다면 일반 투구를 사용하실 때 일 순위로 독주입과 생명력, 방어력을 챙겨주시고 나머지 한 가지 옵션은 재감이나 저항 한 가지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갑옷은 따로 유니크를 사용하지 않으므로 방어적인 옵션들을 다 챙겨주시면 됩니다. 위상은 군중 제어를 퍼뜨릴 수 있는 공통의 비창을 사용합니다. 이번에 방어도와 저항이 분류가 되면서 방어도는 물리 피해만 맞게 바뀌었는데요. 대신 절대적인 수치가 많이 올랐습니다. 따라서 총방어도는 무조건 챙겨주시고 이번에 아이템 위력이 구백이십오까지로 상향이 되면서 생명력 최대 수치도 상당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위력이 오를수록 최대 생명력 수치가 오르는 것은 모두 알고 계셨을 텐데요. 이전 패치에서는 최대 수치인 팔백이십오까지 십 단위마다 계속해서 올랐지만 이제는 한계치가 존재하며 아이템 위력 팔백사십일 이후로는 최대 생명력이 팔백칠십삼으로 고정됩니다. 따라서 갑옷을 구하실 때는 당연히 높은 위력일수록 좋겠지만 가능하다면 팔백사십일 이상으로 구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총 방어도와 생명력을 챙긴 다음엔 각종 피해 감소 옵션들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원거리 피해 감소는 갑옷에서 꼭 챙겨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바지를 티볼트로 쓰다 보니 근거리 피해 감소밖에 사용할 수가 없어서 백단을 돌 때 원거리 공격이 상당히 아픕니다. 장갑의 경우 옵션들이 고정인데요. 공격속도, 극대화 확률, 행운의 적중 확률, 스킬 등급을 챙겨주셔야 합니다. 위상은 군중 제어를 걸어줄 수 있는 난도질꾼을 사용합니다. 핵심 스킬을 육이나 올려줄 수 있는 그림자의 매듭끈, 빙결을 걸어주어 혹한의 기교 패시브와 통제 문양을 통해 엄청난 빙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서리불꽃을 모두 사용하여 비교해봤습니다. 그림자의 매듭끈의 경우 핵심 스킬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서리불꽃의 경우 빙결 데미지로 인해 엄청난 데미지를 줄 수 있는데요. 둘 모두 문제점은 행운의 적중 확률이었고 둘 모두 보스전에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서리불꽃은 보스전에 돌입 시 전혀 쓸모없는 쓰레기가 되고 그림자의 매듭끈의 경우에도 핵심 기술 이가 더 높아짐으로써 얻는 데미지보다 독 웅덩이가 생기지 않음으로 잃는 데미지가 훨씬 컸습니다. 바지는 앞에서 말한 대로 티볼트의 바지를 사용해주시면 되고 근거리 피감과 최대 자원을 일 순위로 챙겨주시고 유니크 옵션이 높은 걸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공격력과 물약 용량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만약 이후에 패치가 되어서 티볼트를 안 쓰게 된다면 갑옷과 마찬가지로 방어적인 옵션들을 챙겨주시고 위세의 위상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신발의 경우 매우 단순한데요. 이속과 삼저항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사실 신발에도 부상피감이나 기력 소모 감소 같은 좋은 옵션들이 있지만 타 부위에 비해 희생이 크지 않기 때문에 신발에서 저항을 다 챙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에서 삼저항을 챙겼다면 필요한 저항 수치들을 모두 칠십으로 맞추기 쉬워집니다. 위상의 경우 유린자를 사용해주는데요. 저지불가 스킬이 딱 하나밖에 없는 특성상 이 스킬을 한 번이라도 더 쓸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만약 본인이 고단을 도는데 맷집이 정 부족하다 싶으면 갑옷의 위상을 위세로 바꿔주시고 신발에 공통의 비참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 경우 저지불가 스킬이 딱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컨트롤에 신경을 써줘야 합니다. 다음은 쇠뇌입니다. 쇠뇌의 가장 좋은 옵션은 민첩, 모든 능력치, 취약 피해, 근거리 피해입니다. 민첩과 모능이야 말할 것도 없고 근거리 피해의 경우 가장 높은 절대값 수치를 가지기 때문에 필수로 챙겨줘야 합니다. 마지막 옵션은 취약 피해와 핵심 기술 피해 등이 있는데 둘의 절대값 수치가 동일하게 붙지만 취약 피해가 훨씬 광범위하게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취약이 훨씬 더 좋은 옵션입니다. 극대화 피해는 기대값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있다면 어쩔 수 없지만 가능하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위상의 경우 독 데미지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타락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또한 보석도 독 데미지를 위해 자수정을 사용해줍니다. 다음은 목걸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목걸이를 포함하여 반지와 같은 장신구는 가능하다면 위력이 팔백육십사 이상인 것을 챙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목걸이의 경우 팔백육십사가 넘어야 모든 저항 최대치인 이십팔 점 오를 챙길 수 있으며 반지의 경우 저항 수치 십이를 챙길 수 있습니다. 물론 장신구의 경우 옵션들이 좋으면서 위력도 좋은 것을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팔백육십사가 되지 않는다면 어쩔 수 없지만 팔백육십사만 넘는다면 다 똑같기 때문에 굳이 구백이 넘는 장신구를 찾을 필요는 없습니다. 목걸이의 경우 이속과 모든 주입 기술을 일 순위로 챙겨주시고 나머지 두 개는 방어적인 옵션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앞서 말했듯이 어디를 가든 데미지가 부족할 일은 없기 때문에 가능한 많은 방어 옵션들을 챙겨야 합니다. 그리고 위상의 경우 굳이 불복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총 방어도 수치가 전체적으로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불복 위상이 상대적으로 빛이 발했습니다. 따라서 데미지 옵션 중 타락 다음으로 중요한 칼춤꾼 위상을 목걸이에 사용해줍니다. 반지들의 경우 극대화 확률과 행운의 적중 확률은 반드시 일 순위로 챙겨주시고 고단을 도는 유저라면 생명력도 반드시 챙겨줘야 합니다. 이 옵션들을 챙겨줬다면 남은 자리엔 근거리 피해, 독 피해, 취약 피해 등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위상은 터져나가는 맹독과 역병촉을 사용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둘의 시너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주입 기술을 무한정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맹독 웅덩이가 한번 안 터지면 약 십 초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데요. 이 역병촉 위상이 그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세 번의 구멍 뚫기마다 독주입을 계속 써주기 때문에 맹독 웅덩이가 발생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무기의 경우 앞에서 언급했듯이 규탄은 필수로 사용해줘야 하며 나머지 한쪽은 아시아라의 칸자르를 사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행운의 적중 확률과 유니크 옵션인 공격속도 때문인데요. 이 공격속도 덕분에 가속하는 위상을 대체할 수 있게 되며 무기에는 원래 붙지 않는 옵션인 행운의 적중 확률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다만 저는 아직 좋은 아시아라의 칸자르를 획득하지 못하여 일반 도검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또한 단검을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만 저는 좋은 일반 단검도 획득하지 못해서 도검을 사용 중입니다. 옵션의 경우 쇠뇌와 마찬가지로 민첩, 모능, 근거리 피해, 취약 피해가 가장 좋습니다. 위상의 경우 검의 달인 혹은 가속하는 위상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후술할 흡혈귀의 힘으로 인해 공격 속도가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굳이 가속하는까지 사용해야 하나 싶어 검의 달인을 사용 중입니다. 다만 고단 한정으로 괴멸자가 있다면 괴멸자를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데미지는 딱히 높지 않지만 어마어마한 맷집을 가져다 줍니다. 샤코와 같이 사용한다면 정말 죽지 않는 끝판왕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uber unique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규탄과 아시아라의 칸자르 조합이 가장 좋습니다. 다음은 흡혈귀의 힘을 살펴보겠습니다. 흡혈귀의 힘은 탄력, 약육강식, 저주받은 손길 혹은 탈퇴, 걸신, 흐르는 혈관을 사용해줍니다. 전에는 탄력 대신 불멸을 사용했었는데 불멸은 전투 중 떨어진 체력을 급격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지만 고단으로 가면 갈수록 피를 채우는 것보다 피해 감소를 높이는 것이 훨씬 생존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탄력을 사용 중입니다. 체력을 아무리 빨리 채운다고 해도 빨리 죽어버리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약육강식의 경우 데미지를 높임과 동시에 광역으로 지속적인 취약을 넣어주기 위함입니다. 이 약육강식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흡혈귀의 저주를 걸어야 하는데 도적으로 흡혈귀의 저주를 걸 수 있는 방법은 탈퇴와 저주받은 손길밖에 없습니다. 탈퇴와 저주받은 손길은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둘 중 하나를 채택해 주시면 됩니다. 본인이 안정성을 추구하고 귀찮음을 감수할 수 있다면 탈퇴를 채택하시면 됩니다. 장화에 공격 시 피하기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챙겨준다면 무한대로 저지불가를 챙길 수 있으며 이로 인해 티볼트의 바지의 유니크 옵션을 끊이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I need more time. I'm not ready yet.
다만 몬스터들에게 일일이 피하기를 사용하여 저주를 걸어줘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귀찮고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본인이 컨트롤을 세세하게 하는 것이 귀찮고 편안한 사냥을 원한다면 저주받은 손길을 채택하시면 됩니다. 저주받은 손길은 몬스터들에게 자동으로 광역 저주를 걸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상당한 광역 데미지까지 줍니다. 저주받은 손길 사용 시 영혼 데미지가 이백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일반 몬스터들을 순식간에 영혼 데미지로 제거할 수 있게 됩니다.
저주받은 손길을 사용할 경우 서약의 수치를 칠, 팔, 오로 맞춰주시면 되고 탈퇴를 사용할 경우 구, 사, 칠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걸신의 경우 공속을 증가시키기 위함인데 이것 때문에 사실 가속하는 위상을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공속을 챙길 수 있습니다. 걸신은 어떤 빌드를 사용하더라도 필수적으로 써야 하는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흐르는 혈관입니다. 지속 피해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려주기 때문에 독도적에게는 필수적인 힘입니다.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서약의 수치가 탈퇴나 저주받은 손길을 사용할 때 영원의 서약이 하나씩 남는다는 것을 눈치채셨을 겁니다. 이는 흐르는 혈관과 혈마법을 바꿔가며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흐르는 혈관의 경우 고단이나 보스전에서 사용해야 하지만 이렇게 되면 독도적은 광역 데미지를 챙기기 힘들어집니다. 암흑 주입도 사용하지만 주입은 빠른 사냥을 할 때 계속해서 쓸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혈마법입니다. 혈마법은 어떤 공격을 하든 심지어 피하기를 시전해도 본인 최대 생명력의 팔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모니터 스크린의 전체를 커버할 정도의 광역 데미지로 줍니다. 이 때문에 방어구에서 모두 루비를 챙기고 방어구와 반지 등에서 생명력을 챙길 수 있는 대로 챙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마법은 빠른 지옥 물결 사냥을 가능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평소 사냥 시 혈마법을 사용해주다가 보스전처럼 생명력이 높은 몬스터들을 잡아야 할 때는 흐르는 혈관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또한 지옥 물결에서 혈마법을 착용하고 이동을 하면 몬스터들의 위치를 쉽게 파악할 수 있어서 윙걸브를 뽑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스킬 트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역병촉 위상을 사용하기 위해 반드시 구멍 뚫기를 사용해야 하며 취약이 사실상 필요가 없지만 근본적인 구멍 뚫기까지 사용하는 이유는 세방향 공격 때문입니다. 이 세방향 공격이 없다면 연계 점수를 쌓는데 매우 세세한 컨트롤을 해야 하며 이는 데미지 감소로 이어집니다. 회전 칼날은 최대로 찍어주시고 고급 회전 칼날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로 주입을 더 자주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튼튼함은 한 개만 찍어주시면 되는데 투구와 바지에서 모두 근접 피해 감소가 고정인데다 갑옷과 목걸이에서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별 효과를 보기 힘듭니다. 피해 감소는 같은 유형을 올리면 올릴수록 효율이 떨어지는데 팔 퍼센트를 올려봤자 이 퍼센트조차 안 오를 수도 있습니다.
다만 흡수의 일격은 최대로 찍어줘야 합니다. 불멸을 사용할 때는 흡수의 일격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었지만 지금은 회복 기술이 없기 때문에 흡수의 일격을 최대로 찍어줘야 합니다. 행운의 적중 세팅을 하기 때문에 높은 효율을 보여주며 난전에서도 체력이 부족하지 않게 됩니다. 다음으로 그림자 배기는 위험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것이므로 하나만 찍어주면 되고, 질주의 경우 감속 군중 제어를 넣기 위해 절제된 질주까지 찍어줘야 합니다. 또한 다부짐을 삼까지 찍어주었는데 이 패시브를 찍느냐 안 찍느냐에 따라 고단에서 생존력이 상당히 많이 차이납니다. 악몽을 돌다 보면 각종 데미지를 지속 피해로 주는 경우가 많은데 이를 상당히 줄여주며 특히 독 데미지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데미지를 위해 무기숙련, 착취, 악의는 모두 찍어주시면 됩니다. 주입은 암흑주입과 독주입을 사용하는데 뒤섞은 암흑주입은 독주입의 효율을 더 올려주어 독 데미지를 많이 넣을 수 있게 해줍니다. 독주입의 경우 혼합 독주입의 기대값이 뒤섞은 독주입보다 크기 때문에 혼합 독주입을 사용해 주시고 이를 극대화하기 위해 정밀주입을 최대로 찍어줍니다. 치명적인 맹독을 통해 독 데미지를 최대화시켜주고 쇠약의 독소도 최대로 찍어주어 피해 감소를 올려줘야 합니다. 티볼트 사용 시 핵심 기술을 연속적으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기력이 많이 필요하지는 않아서 신경 자극은 하나만 찍어줘도 괜찮고 대신 연금술사의 행운을 최대로 찍어줘야 합니다. 재기의 바람도 사실 찍어주고 싶었지만 연금술사의 행운보다는 효율이 좋지 않고 포인트가 도저히 남지 않아 포기했습니다. 신속은 어떤 빌드를 사용하든 삼을 찍는 것이 좋습니다. 핵심 지속 효과의 경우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굳이 기세를 사용하지 않아도 피감이 충분하여 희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맷집이 부족하다 느껴진다면 희생을 빼고 기세를 사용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복자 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정복자 보드의 골자는 저번 영상과 크게 다르지는 않으며 자세한 설명은 저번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저번에 정복자 보드가 물리 데미지에 치중했다면 이번에 정복자 보드는 독 데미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시작 보드에서는 영리한 문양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비물리 피해가 주입 데미지를 늘려주는데 독 데미지를 상당히 많이 늘려주기 때문에 꼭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보드는 비열한 습격인데 다재다능의 비기본 및 비핵심에 주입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주입 기술의 피해가 고변산 십오 퍼센트로 늘어납니다. 또한 마법 노드 능력치가 많이 상승하기 때문에 사실 남는 노드는 한 개밖에 없지만 여기에 투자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보드는 약점 노출이며 주입 기술을 사용할 때 필수적인 효용성 문양을 여기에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보드는 영업비밀이며 본거지를 사용하여 피해 감소를 얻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보드는 비열한 습격 보드에서 위로 올라가 목격자 제거를 연결해 주시면 되고, 여기는 힘을 찍기가 좋은 보드이기 때문에 파멸을 사용하여 독 피해를 최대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보드는 교활한 책략이며 많이 중요한 보드는 아니지만 치명적인 매복이나 레이라나의 본능 보드는 홈 범위 내 쓸모있는 노드가 없기 때문에 교활한 책략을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서도 피해 감소를 위해 종결자 문양을 사용해줍니다. 얻을 수 있는 피해 감소 문양 중 약화 문양을 제외시켰는데, 약화는 물리 데미지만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총 방어도가 늘어난 현재 시점에서 효율이 떨어진다 생각하여 제외시켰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보드는 소름돋는 전리품이며, 이곳은 독 데미지를 증가시키기 위해 전설 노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제 성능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복자와 장비를 포함한 대부분의 모든 세팅은 동일하며 목걸이만 릴리스 전용으로 추방된 군주의 영물로 바꿔줍니다. 확정 극대화 제압을 이용하기 위해 암흑주입을 빼주고 역습하는 은폐까지 찍어줍니다. 그 후 확정 제압을 위해 자원을 삼백까지 소모해주고 전투에 돌입하면 됩니다.
I'm not ready yet. I need more time.
자, 이제 앞서 언급한 연발 사격이 얼마나 센지 보겠습니다. 모든 세팅은 동일한 상태로 모두 회전 칼날에 맞춰져 있으며 핵심 스킬 하나만 연발 사격으로 바꾼 상태이며 무기 위력 또한 팔백칠십칠인 말 그대로 전혀 준비되지 않은 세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전 칼날보다 압도적인 성능으로 한방에 보내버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릴리스도 순삭 가능하고 백단도 돌 수 있으며 필드 사냥까지 빠르게 할 수 있는 독도적 엔드게임 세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